말씀과 기도의 관계를 묵상합니다. 말씀은 무엇이며 그 말씀은 어떻게 기도와 상관이 있을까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는 창조하신 온 세계를 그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일러 말씀이라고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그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주의 거룩한 백성된 우리의 삶의 가장 소중한 일은 그 말씀을 듣는 것일 겁니다. 심지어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믿음은 그 말씀을 들음에서 난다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그 말씀을 듣습니다. 성도는 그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성도에게는 그 말씀이 들리어야 합니다. 그 말씀 안에서 성도는 자신의 삶의 길을 찾습니다. 그 말씀 안에서 성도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원하시는 주의 뜻을 발견합니다. 그 말씀 안에서 성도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주가 맡기신 사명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주의 뜻 가운데 주신 사명 가지고 나아가는 자리가 바로 기도의 자리입니다. 주의 뜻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맡기신 사명에 충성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고. 그런데 그 무엇이든지는, 그래서 무엇이든지 구하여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무엇이든지 응답해 주시는 그 기도의 역사의 앞에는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이라고 하셨어요. 말씀이 너희 안에 있으면, 말씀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는 그 말씀 안에서 말씀 가지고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은 그 무엇이든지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마도 기도를 막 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정확하게 기도해야 주님의 약속하신 대로 언제나 무엇이든지 무엇에서나 응답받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배가 고플 때마다 하나님 내게 밥상을 차려주십시오 하면 하나님께서 언제나 어떤 경우에나 항상 우리에게 밥상을 마련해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가 궁핍하여서 부족하오니 하나님 내게 물질을, 하나님 내게 돈을 좀 주십시오 하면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에게 돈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신앙의 삶은 그 밥 먹고 돈 버는 일도 아닙니다.
그리고 또 기도는 기분 전환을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외롭고 쓸쓸할 때 깊은 기도의 체험 속에 나아가서 경이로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난 다음에 외롭고 쓸쓸한 내 마음을 위로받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기도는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기도는 언제나 말씀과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서 나온 사명과 기도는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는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의 생활의 현장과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 기도는 하늘의 보좌를 움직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도우시고 그들 가운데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경험합니다. 하늘의 역사를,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하심을 그들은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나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쉬지 아니하고 기도를 멈추지 아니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서 언제나 깨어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하늘의 거룩한 뜻이 다 이루어지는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무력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이기심에 빠집니다. 기도하지 않는 신앙은 효력이 없습니다. 그러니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생명력이 살아나고요. 기도하면 말씀이 회복되고요. 기도하는 사람은 능력에 있는 신앙의 삶을 지치지 아니하고 한결같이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까요? 어떤 기도가 하늘의 보좌를 움직이는 걸까요? 우리는 그 유명한 솔로몬의 기도의 사건을 통해 그렇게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의 비결을 발견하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읽으셨는데 아마 익숙하실 겁니다. 잘 알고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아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신앙의 비밀, 기도의 비밀이 오늘 본문 안에 숨어 있습니다. 먼저 그 배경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솔로몬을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셔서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너는 내게 구하라.
하시는 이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까지 가기 전에 먼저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 이전의 배경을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무엇하고 있었습니까? 오늘 본문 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1000번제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1000번제는 1000번의 제사를 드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1000번제는 1000마리의 양을 번제의 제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생각해 봅니다. 그 1000마리의 양이 효력이 있었던 걸까요? 1000마리의 양을 가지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해 주시는 걸까요? 우리를 찾아오셔서 너에게 무엇을 줄고 내게 구해보라, 그렇게 하시는 걸까요? 흉내를 내어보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경우처럼 우리를 찾아오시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뭘까요? 이 비밀은 여기에 있습니다. 3절, 4절에 1000번째 드리는 솔로몬, 그 솔로몬의 제사는, 예배는 3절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였다 하는 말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솔로몬이 온전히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께 나아가 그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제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이 우리의 드리는 모든 제사를, 우리의 드리는 모든 예물을, 우리의 드리는 모든 예배를 온전하도록 만듭니다. 여기서 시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모든 헌신을 다 드리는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효력 있는 기도의 시작이라는 사실 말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그런 거룩한 산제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이 솔로몬의 기도의 배경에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했을 때 솔로몬은 주저하지 아니하고 계산하지 아니하고 즉각 대답했던 한마디의 대답이 있습니다. 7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종은 작은 아이입니다. 뭘 말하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겸손입니다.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의 배경은 겸손입니다. 겸손이 바로 기도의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렇다면 겸손은 뭡니까? 겸손은 내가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겁니다. 내가 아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는 고백이 겸손입니다. 그렇습니다. 겸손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위해 자신의 모든 부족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부족하오니, 내가 이 사명 감당하기에, 주의 말씀 이루기에 내가 너무 연약하오니 주여 나를 도와 주시옵소서. 이것이 기도입니다.
겸손은 결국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합니다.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 맡기신 그 위대한 사명을, 주님 내게 이루시길 원하시는 주의 뜻을 내가 감당할 수 없겠기에 겸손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도록 만듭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기도의 시작은 겸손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에게 나아가 온전한 헌신의 예배를 드릴 때 겸손하여서 주께 엎드려 부르짖는 모든 간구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그에게 역사하십니다. 역사하셔서 물으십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너는 내게 구하라. 자, 이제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유명한 말씀들이에요. 9절 하반절 말씀하시기를 솔로몬이 기도합니다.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했습니다. 사실 솔직히 우리에게 유명한 것은 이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유명한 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했을 때 그에게 응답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 유명합니다. 10절 이하의 말씀이죠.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더 유명한 건 사실 13절입니다. 사람들에게 더 부럽고 소망이 되는 건 이 13절의 말씀이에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내가 또 네가 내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바로 이것이 지상에서 가장 유명한 기도 응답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뭐가요? 부귀와 영화. 솔로몬은 그것을 받았다. 장수의 축복, 솔로몬은 그것을 받더라. 하나님, 나도 부귀의 영화, 그것이 내게 필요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갑니다.
그렇습니다. 이 놀라운 기도 응답의 역사가 과연 어떻게 솔로몬에게 임하게 되었을까요? 솔로몬은 어떻게 기도했기에 하나님은 그에게 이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셨던 것일까요? 그러면 솔로몬의 기도처럼 우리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우리에게 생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10절에서 13절 하나님 응답하신 말씀 가운데서 이 기도 응답의 비결을 배우려고 합니다. 그 비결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지혜를 구하였으니. 이걸 보고 놀라요, 사람들이. 네가 나에게 지혜를 구하였기 때문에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너에게 허락하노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지혜에 골몰합니다. 사실은 이 지혜를 바라지 않아요. 여러분, 이 지혜를 바라십니까? 우리에게 이 지혜를 바라는 소원이 있지도 않습니다. 정작 바라는 건 딴 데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정작 바라는 건 솔로몬이 덤으로 받았던 거 있죠? 덤으로 받았던 거 뭡니까? 부귀와 영광, 장수하는 것. 이걸 바랍니다. 이걸 소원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가서 나도 지혜를 구해볼까 합니다. 지혜를 구했더니 네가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이 모든 것들을 주겠노라 하셨다면 나도 지혜를 구해볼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가 그렇게 소원하는 부귀와 영광과 장수도 내게 허락해 주시겠지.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세요. 지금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말씀도 잘 이해하고 교회도 더 잘 섬길 수 있도록, 내가 잘 봉사할 수 있도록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 그리고 기도를 마칠 수 없습니다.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 다급하게 하나님 혹시 잊어버리실까 봐 급하게 하나님 앞에 요청합니다. 하나님, 잊지 마세요. 정말 중요한 건 그 다음부터 시작입니다. 내가 먼저 지혜를 구했으니 내게 필요한 부귀와 영화, 내가 필요로 하는 이것과 저것도 덤으로 주시는 것 절대로 잊어먹으셔서는 안 됩니다. 솔로몬에게 하셨던 것처럼 나에게도 그렇게 해 주실 거지요. 그런데 기도하고 일어났더니 지혜도 없습니다. 덤으로 주시는 부귀와 영화도 웬만해서는 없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그렇게 고상하게 지혜를 구했는데 솔로몬과 같이 왜 하나님은 응답하시지 않는 걸까?
본문을 가만히 다시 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찾아야겠어요. 근데 그 가장 중요한 자리는 지혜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지혜가 아닙니다. 10절입니다. 10절의 말씀 하시기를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영어로 읽으면 주께서 기뻐하셨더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지혜라는 기막힌 기도의 제목을 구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솔로몬의 기도를 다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기도하는 솔로몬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습니다. 솔로몬의 기도의 모든 제목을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마음에 들어서 기뻐하셨기 때문에 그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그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해서 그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게 기도 응답의 비결입니다. 내가 구하지 않은 것, 미처 구하지 못한 것조차 내 삶의 모든 필요를 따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비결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만큼 그에게 나아가 기도하는 것 말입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은 왜 지혜를 구했을까요? 솔로몬은 과연 지혜를 구했을까요? 하나님은 도대체 솔로몬의 기도 중에 무엇을 기뻐하셨기에 그렇게 마음에 들어 하셨을까요? 정작 우리가 봐야 될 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던, 구했던 그 간구의 내용이겠습니다. 본문 6절부터 한번 보십니다. 본문 6절입니다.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솔로몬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그 아버지 다윗을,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 다윗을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했던 사람, 그렇게 신실하게 주의 사람으로 왕이 되어 이 땅을 다스렸던 내 아버지. 본문 7절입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항상 주와 함께하고 주 앞에서 행했던 왕 다윗, 그를 이어서 내가 이제 왕이 되어 이 땅, 이 백성, 다윗이 다스렸던 이 나라를 다윗이 세워서 이렇게 강하게 만들어버린 이 나라를 내가 다스려야 합니다. 솔로몬이 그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고백합니다. 종은 그런데 작은 아이입니다.
이 나라를 다스려야 하는데 종은 그 앞에 너무나 작은 아이입니다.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 앞에 행했던 왕 다윗에 비해보니 종은 너무나도 작은 아이입니다. 출입할 줄도 알지 모르는 그런 작은 아이에 불과합니다. 8절 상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작은 아이에 불과한 내가, 출입할 줄도 모르는 자가 된 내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이 거룩한 이스라엘, 그들 가운데 내가 섰습니다. 이제 왕이 되어 저들을 다스려야 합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맡은 이 막중한 사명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주의 말씀을 따라 솔로몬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스라엘을 통치할 통치자로서 미처 준비가 되지 못한 것 같고 너무나 연약한 것 같고 출입을 알지도 못하는 자 같습니다. 무겁습니다. 8절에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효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어떻게 재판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재판은 판사가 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재판은 NIV 영어 성경에는 govern이라고 judge라고 번역하지 않고 재판, 판결 이렇게 번역하지 않고 govern이라고 번역합니다. 통치, 다스림이라고 번역. 이것이 의미하는 건 내가 어떻게 이 백성들을 통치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스스로 연약한 자 된 모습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고백하는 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통치하는 것을 통치할 일을 볼 때에 너무나 부족하여서 제대로 다스리지 못할 것 같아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내가 어떻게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기도의 제목이 이것이었어요. 9절에 이어서 하는 말, 그가 기도하기를, 하나님 앞에 구하기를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무슨 말입니까? 솔로몬이 기도한 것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솔로몬의 기도의 제목은 단순히 지혜가 아닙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했던 것은 이 땅 백성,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릴 통치의 능력을 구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할 것을 하나님 앞에 구했단 말입니다. 솔로몬은 알았습니다. 주의 계시의 말씀과 주의 약속과 그 언약을 통해서 솔로몬은 알았습니다. 주가 자기에게 맡기신 사명을 알았습니다. 솔로몬은 분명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가 무엇 해야 되는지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향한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기에, 맡기신 이 사명을 감당하기에 내가 너무나 작고 부족하오니 하나님 저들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 통치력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그는 간구했습니다. 지혜라는 말이 솔로몬의 기도의 제목에는 없습니다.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열심히 솔로몬 베껴서 지혜 주세요, 지혜 주세요 했더니 아무런 응답이 없었던 겁니다. 솔로몬은 사명 감당의 소원을 기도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보면 10절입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기뻐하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서 우리가 쫓아가야 될 부분이 생깁니다. 이제 우리의 기도가 고상하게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하는 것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먼저 나를 향해 품으신 하나님의 뜻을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주시는 말씀을 내가 받아야 합니다. 그 말씀 가운데 뜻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 말씀 안에서 주님의 뜻 가운데 내게 주시는, 내게 맡기시는 하나님의 사명을 찾아야겠습니다. 과연 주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것을 생각하고 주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까를 고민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주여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능력을 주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솔로몬의 기도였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 주의 몸된 교회의 정원을 가꾸고 화단을 정리하는 일에 열심을 가진 분이 있다고 할 때 그가 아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주여, 주를 위해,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더 아름답고 멋진 화단을 내가 가꾸고 세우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 주여, 내가 지치지 않고 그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건강을 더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이 사람이 구한 건강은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했던 지혜와도 맞먹는 기도의 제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각자 가진 자신의 사명을 위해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말씀을 통해 발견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단 말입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로 정직하라고 요구하셨을 때 무릎 꿇고 보니까 하나님, 내가 정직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나로 주께서 말씀하신 그 정직을, 그 진실을 내 삶에서 이루기 위해 주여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가 더 정직하도록, 더 진실하도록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뜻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묵상하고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소망, 기도의 제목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기뻐하실 겁니다. 그렇게 구하는 모든 간구의 제목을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맡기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라도 우리를 통해 이 땅에 뜻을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셔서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 사명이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시작할 것입니다. 관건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입니다. 하나님이 마음에 들어 하시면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이 생각하시기 시작합니다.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낼 수 있도록 그에게 필요한 것이 뭘까? 하나님께서 생각하십니다. 그에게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생각하십니다. 솔로몬에게 지혜를 약속하셨고 통치할 그 능력을 솔로몬에게 주실 것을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스스로 판단하셨을 때 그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셨던 것입니다. 왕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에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잘 아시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우리를 통하여 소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각자를 향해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말씀 묵상할 때마다, 말씀 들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잘 발견하고 찾고, 그래서 말씀 듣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요. 말씀 묵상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요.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 앞에 가십시오. 그 말씀 붙잡고 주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싶습니다. 그 뜻을 이루고 싶습니다. 사명 감당하고 싶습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음에 들어하실 것이고 그 간구를 기뻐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간구를 응답하셔서 그 말씀을, 그 뜻을, 그 사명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우리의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까지 하나님께서 하늘의 축복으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주의 말씀 안에서 나아가 기도의 삶을 쉬지 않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